하나님 말씀 에스겔 삼 장 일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오셔서 주의 말씀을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우리 심중에 깊이 박힌 못이 되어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육체가 되고 생명이 되어 우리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복 있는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라 하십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말씀의 은혜가, 말씀의 생기가, 말씀의 생명이 또 일어나는 귀한 저 여러분 되시고, 받은 말씀을 받은 것으로 끝내지 않고 우리 입술로 증거하고 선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서로 인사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다시 그리고 또 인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봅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봅시다. 아멘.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은요, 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 유다인 중에 에스겔이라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환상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보는 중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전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장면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으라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먹으라는 거예요. 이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의 에스겔 선지자에게 발견한 것을 먹으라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보는 것이 아니라 받아 먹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지 않고는 사람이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매일 식사하시죠? 네, 그죠? 하루에 세 끼를 먹는데 두 끼를 먹고도 살아요. 한 끼도 먹고도 삽니다. 그러나 여러분, 일주일 열흘 보름을 안 먹으면 사람이 어떻게 되죠? 기진하고 그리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 먹어야지 살고 먹어야지 활동을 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육체의 건강도 달라지고 인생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먹는 것이 내 인생을 결정하고 그 인생의 결과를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밥을 먹고 산다고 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대로 잘 갖춰서 먹으면 건강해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데, 여러분, 우리가 보통 밥 먹으라고 할 때 여러분 그냥 아무도 말 안 하고 여러분이 자라면서 보시면 식사 때가 보면 어머니가 밥을 차려놓고 자, 이제 밥 먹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머니 소리를 듣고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어머니의 은혜를 먹고 사는 자들로 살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럴 때는 어머니의 자식으로서 은혜를 누리며 살다가 그리고 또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먹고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느냐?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되고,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 때문에 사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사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믿고 사는 생활을 말씀합니다. 말씀을 먹고 살게 되니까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그리고 그 결과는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양식인 말씀을 먹고 삽니다. 말씀으로 주신 그 만나를 먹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말씀을 바꿔 먹어서 영원의 영생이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로 사십팔 절 말씀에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고 말씀의 은혜를 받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것은 먹고 살아도 여러분 그건 육체는 채울지 모르지만은 영적인 생활은 되지 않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는 생명의 말씀을 먹고 영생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우리가 늘 말씀을 먹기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마음 도둑이라는 책에 보면 거기에 한 동물 게르비라는 쥐가 나옵니다. 근데 이 쥐하고 주인이 대화를 하는데요. 주인이 그럽니다. 너는 오늘 뭘 할 거니? 너의 계획은 무엇이니? 그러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게르비가 하는 말이 사료를 먹고 그리고 나는 쳇바퀴를 돌 거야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사료를 먹고는 곧 작은 쳇바퀴를 계속 돌았습니다. 한 시간 지나도 여전히 헐떡거리고 돌고 있었어요. 그래서 게르비에게 다가가서 다시 물었습니다. 혹시 네가 하는 일을 바꿔볼 의향은 없니? 이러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바꿔야 되냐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시도해보겠다고 그래요. 그러더니 잠시 쉬었다가 다시 쳇바퀴 올라가더니 이제는 아까보다 아주 가속도를 붙여서 막 쌩쌩쌩쌩 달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방법 말고는 없겠니? 그랬는데도 난 지금 바꾸고 있, 변화를 주고 있다고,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고 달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마 이럴 수 있습니다. 날마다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쳇바퀴를 도는 모습이에요. 열심히 일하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열심히 무엇인가를 합니다. 열정으로 모든 것을 소진해버립니다. 쳇바퀴를 더 빨리 돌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인생을 허비하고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 뒤에는 결국 무엇이 있느냐? 좌절과 절망이 기다리는데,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사는 우리는요, 세상의 쳇바퀴만 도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먹고 여러분의 삶 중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 삶 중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시간을 특별히 할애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타이타닉호가, 여러분 영화를 보니까, 타이타닉이라는 영화를 보니까 빙산에 부딪혀서 좌초가 되고 그리고 천오백 명이라는 사람이 물에 빠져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요, 유에스에이 투데이지에 실렸던 기사 중에 하나가 무엇이라고 하냐면, 과학자들이 많은 기계를 동원해서 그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빙산에 부딪혀서 큰 구멍이 나서 타이타닉호가 무너진 것이 아니라, 어, 빠진 것이 아니라 조그만 틈새가 있는데 그 틈새 여섯 개 때문에 타이타닉호가 침몰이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의 시간의 틈새들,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틈새, 시간들이 있는데 그 시간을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그 작은 틈새들이 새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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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세상적인 것에 나의 일만 하느라고 너무너무 바쁘고 분주한 거예요. 쳇바퀴를 도는 이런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드려야 될 하나님의 시간의 틈새를 막지 못해서 내 인생이 잡초돼가는 이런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사람이 양식을 먹고 사는데 사람은 밥을 먹어야지 육체가 회복이 되고 그 밥을 먹어야지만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들이 먹여주는 그 밥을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자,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여러분 날마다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이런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그 시간이 여러분 틈새가 벌어져서 세상의 것들이 들어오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과 함께해야 될 시간, 그리고 말씀을 먹어야 될 시간을 먹지 못함으로 인해서 나의 삶의 어느 한 부분들이 무너져 내리는데 의식 없이 살아가는 저 여러분은 아닌지 살펴보시고 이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시간의 틈새를 잘 메꾸셔서 정말 타이타닉호가 그 틈새만 막았으면 항해를 해서 미국까지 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틈새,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시간의 틈새를 잘 사용하셔서 정말 여러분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이룰 수 있는 복된 자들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말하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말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보면 삼 장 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아멘. 무엇을 하랍니까? 이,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에스겔 선지자에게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 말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이스라엘 족속은 그들은 어리석었고 완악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믿었어요. 자기 방식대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자기 길을 고집하다가 결국은 나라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집니다. 정말 어느 것보다도 아픈 일이에요. 그죠? 요즘 아프가니스탄 여러분 보십시오. 나라가 무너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기 나라에 있지 못하잖아요. 다른 나라로 가잖아요. 난민이 되어서 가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꼴을 당한 거예요. 자, 그랬는데 지금 이들은요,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여러분 나라를 잃었어요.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까지 무너져서 성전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에겐 나라도 없어요. 교회도 없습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에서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피곤하고 공부하고 유리되고 방황하고 이제 그들의 신앙은 굳어지고 그리고 냉랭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에스겔, 에스겔에게 두루마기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고 완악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을 전할 때는 두루마기를 먹어서 충분히 씻고 잘 소화를 해서 그들이 말씀을 들을 때 잘 소화가 되게끔 사랑으로 그리고 은혜로 기쁨으로 그들을 정말 감싸는 이 수용하는 그 마음으로 공급을 하라는 거예요. 먼저 믿은 우리 저와 여러분들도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내 생각도 내 고집도 내가 정말 우쭐거리는 마음도 그리고 나의 그 정말 뽐내고 싶은 이런 것들도 다 뽑아서 내, 내버리고 그냥 여러분 고맙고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하고 사랑이 충만해서 정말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이들에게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알기 시작하는 어린 성도들에게 젖을 물리고 그리고 흔들리는 영혼들에게 말씀을 심어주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굶주리겠어요? 양식이 없어서 비가 내리지 않아서 굶주리는 것도 목마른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말씀을 듣지 않아서 말씀을 듣지 않아서 순종하지 않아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서 생긴 문제인 것입니다.
말씀 때문에 풍성하고 만족해야 됩니다. 말씀을 알아듣도록 감동받도록 여러분 섬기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느 날 불만이 가득한 한 마리의 돼지가 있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젖소를 만났어요. 근데 왜 그렇게 얼굴을 찡그리고 있니? 그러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돼지가 하는 말이, 나는 죽어서 사람들에게 살코기와 베이컨을 제공하고 심지어 내 발까지도 사람들이 맛있다고 먹을거리로 삼아서 그들이 마음껏 먹어. 그런데 그들은 왜 나를 사랑하지 않고 좋아하지 않는 것일까? 그러니까 젖소가 빙그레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이유가 있어. 넌 죽어서 유익이 되지만은 나는 살아있을 동안에 우유를 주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힘이 있을 때 선한 일을 해야 할 때 다음으로 미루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죽어서도 무언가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살아있을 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있고 구원받았을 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이 가난한 문제를 해결하고 질병과 고통을 고쳐줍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생활을 하면 여러분, 이거는 정말 기쁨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처음 믿으면 막 나 예수 믿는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겸손해져서 그런지 나 예수 믿어요 하는 사람들이 점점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를 믿은 연조가 오래될수록 나 예수 믿어요 하면서 자랑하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의 은혜와 사랑과 기쁨으로 영혼의 가슴을 감동시키고 살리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어느 한 해에 겨울에요. 날이 몹시 추웠습니다. 눈보라가 치는데 교회 문을 열어놓고 목사님이 이렇게 눈보라가 많이 치는데 성도들이 오면서 고생을 많이 하겠구나 그러면서 막 불도 피우고 그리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눈보라가 치는데 젊은이들은 아무도 안 나왔습니다. 근데 누가 나왔느냐? 예배를 드리러 나온 사람들은 팔십 세에서 백 세 되는 노인들만 나왔어요.
근데 그 중에 한 할머니가 계시는데 팔십팔 세 된 할머니입니다. 그 할머니가 나오셔서 할머니한테 물었습니다. 어, 이 추운데 어떻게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내가 여든여덟 살인데 내가 백 세 된 할아버지 집에 들려서 그분을 내 차에 태우고, 그리고 구십사 세 된 할머니가 거동을 잘 못하셔서 그분도 태우고 그리고 교회를 갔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얘기가, 이것은 제가 져야 될 작은 십자가지요. 젊은 제가 차를 몰고 백 세 할아버지의 집에 그분을 태울 수 있는 것, 구십사 세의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를 태울 수 있는 것은 저에게는 엄청난 은혜고 기쁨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분을 보면 이분은요, 어떻습니까? 정말 작은 일 같지만 젊은이들도 나오지 않는 그 일 가운데서, 그런 일기 가운데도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마땅히 맡은 자로서 해야 될 충성이라는 것을 기뻐하면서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일들, 이 일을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일지라도 여러분이 충성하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작은 일로 인해서 다른 영혼들이 함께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여러분 어떠셨어요? 예수 처음 믿으셨을 때, 모태신앙이면 잘 모르겠지만은 저도요, 저도 모태신앙이 아니거든요. 근데 처음 교회를 갔을 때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였는데 뭔지 모르지만은 하여튼 뭔가가 가슴에 뿌듯하게 와닿았어요. 그리고 또 교회를 안 나가고 육 학년 때 잠시 나가고 중이 때 잠시 나갔다가 스물한 살에 다시 교회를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시간이 많은 시간이 걸리는 그 시간 가운데서도 내 안에 예수라는 게 들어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성령을 받고 그러고 나니까 걷는 발걸음이 달라요. 막 기뻐서 뜁니다. 막 즐거워요. 행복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요, 전도를 해서 주변의 교회들로 많이 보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눈물로 회개하고 감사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세상에 시달리고 메마른 심령을 품어주는 여러분 안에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회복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뜨거운 가슴으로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먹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저 여러분은 말씀을 먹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 때문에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되고, 이 말씀 때문에 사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믿고 받은 그 감동으로 복음을 전하고 섬겨서 영혼을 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으라 하셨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여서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말씀을 먹어서 살고, 그리고 말씀을 선포하고 먹여서 영혼을 살리는 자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금이 가고 아주 못생긴 깨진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항아리의 주인은요, 언제나 아주 온전한 것처럼 이 항아리를 등에 지고 그리고 물을 길어서 길어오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세월이 오랫동안 지났어요. 주인이 깨어진 물항아리를 버리지 않고 온전한 물, 물항아리와 똑같이 아끼며 사용했습니다. 이 깨어진 물항아리가 주인에게 정말 미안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저를 버리지 않고 새로운 온전한 항아리를 사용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별로 가치가 없잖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주인 할아버지가 그 항아리 물으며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항아리를 지고 계속, 어, 집, 계속 물을 길어서 또 집으로 가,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길을 지나면서 조용히 말했어요. 우리가 걸어온 길을 한번 뒤돌아보렴 했습니다. 근데 그 길가에는 예쁜 꽃이 피어 있고 정말 아름답고 싱싱하게 피어 있었어요. 그래서 깨진 항아리가 말했습니다. 어떻게 이 산골 길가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 있을 수 있습니까? 메마른 산 길가에서 너의 깨어진 틈에서 새어나는 물로 먹고 자란 꽃이란다. 주인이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깨어지고 부서진 자들이에요. 고난 가운데 깨어졌고 문제 가운데 부서졌고 환난과 풍파를 당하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때로는 뭉개지고 이그러지고 정말 어느 것 하나 우리가 온전하게 처음 하나님이 빚어주신 형태 그대로 갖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이 아무것도 없는 우리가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치 없는 자들이 아니라 가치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깨어진 이 항아리의 물을 통해서 꽃과 그 식물들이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의 깨어지고 부서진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먹고 말씀을 다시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면 우리를 통해서 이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듯이 영혼의 꽃이 피어나고 영혼의 생명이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자꾸 초라하서 나는 무엇인가 할 수 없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내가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내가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아직도 못 깨달았기 때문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나를 통해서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시기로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사용하기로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저 여러분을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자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구원의 길은요, 십자가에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이, 상, 이 세상의 것에서 하나님대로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세상의 것을 다 담당하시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여러분, 육체의 죽음은 있지만 영혼은, 영혼의 죽음이 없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세상의 것을 담당하신 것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부활의 은혜, 하늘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으로 감동되는 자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주님을 부를 때 주님이 구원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귀하고 가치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고귀하고 아름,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날마다 먹으십시오. 믿음으로 먹으시고 그 말씀이 육체가 되도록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먹은 말씀을 다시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여러분 사용하십시오. 그래서 전하고 선포하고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셔서 나 한 사람이 변해서 내 가족과 이웃과 또 나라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하고 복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주신 말씀 놓고 일 분간 기도합니다. 주여.